안녕하세요. 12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올해는 추위도 좀 일찍 왔고요. 눈도 일찌감치 많이 내렸습니다. 그전 같으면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두고 올해 크리스마스가 눈이 내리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거냐, 뭐 이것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지고 살았었는데 올해는 크리스마스를 한참 앞두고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이것이 눈이 12월 일찌감치 눈이 많이 온 것이 새해에 대한 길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장 16절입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하니라. 아멘. 모세의 장인이 나옵니다. 이드로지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들을 돌보던 미디안의 제사장인데 그 모세의 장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겐 사람이라. 제가 따로 이 겐 사람, 겐족속, 성경에 나오는 겐족속에 대해서 따로 지금 시리즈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설명하기로 하고요. 이 겐 사람, 겐족속에 대해서는 아주 성경에 숨어있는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겐 사람, 겐족속. 그래서 <clears throat> 따로 주일 예배를 통해서 <coughs> 원래는 제가 이거 진리축제를 통해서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요즘 뭐 진리축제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 주일 예배 때 한번 요거를 겐족속에 대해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2023년도에는 할 수 있겠죠. 근데 겐사람이라고 하는 이 겐족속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아주 특별한 사람들로 나옵니다.
근데 모세의 장인이 겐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겐 사람 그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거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겐 사람이 유다 자손과 함께 거하는, 그러니까 이게 <coughs> 유다 자손들이 다른 아무 사람들하고 같이 섞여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유다는 영적 장자잖아요. 영적 장자. 그래서 모든 하나님의 어떠한 역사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시작되고 이루어지는, 아주 참 유다 지파도 특별하게 하나님이 구별하신 그 지파였는데, 그렇기 때문에 유다 지파는 잘 보존되어야 돼요. 섞이지 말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것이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그런데 놀랍게도 이 겐 사람들하고는 같이 섞였어요. 그만큼 어떤 밀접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과 함께 겐 사람들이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뜻이 같았고 방향이 같았고 추구하는 이념이 같았고 목적이 같았고 뭐 이러한 공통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터무니없이 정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같이 갈 수 있겠습니까? 전혀 생각이 다른데, 우리나라의 주사파하고 완전한 우파하고 같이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잖아요. 문재인하고 전광훈하고 같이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잖아요. 그러니 방향이 다르고 이념이 다르면 같이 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같이 간다고 하는 것은 <coughs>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 같기 때문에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거지요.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교회에 예를 들어서 어느 교회에 한 200명이 모이는 교회가 있다. 근데 요즘은 뭐 문재인 이후로 교회 안에도 나타난 이상한 현상이 좌파 우파 편가르기가 교회 안에까지도 있는 거예요. 아니 저는 이게 아주 문재인이 생각만 해도 괘씸한 게, 문재인이가 대통령 하면서 한 일이라고는 네 편 내 편 편가르기 한 것밖에 없거든요.
그런 현상이 이제 교회 안에도 들어와 가지고 교회 안에도 이게 우파, 좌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그 교회가 좀 이상해진 거지요. 근데 이제 교회 안에도 보면 이제 그런 식으로 한 200명이 모인다 그러면 그 중에는 또 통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사람은 또 정반대의 모습에서 또 자기들끼리 또 당을 짓는 무리들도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다 제각각이지 않겠습니까? 원칙이라면 그 교회의 목사님의 <coughs> 신앙적인 가르침과 지도를 따라가기 때문에 똑같은 목소리를 내야 되고 똑같은 생각을 품어야 되는 것이 맞아요. 아니, 그게 어떠한 목사를 통해서 영적인 지도자를 그 교회에 세우셨으면 그 지도자를 통해서 말씀의 가르침을 받으면 똑같이 가르침을 받았는데 똑같은 목소리를 내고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는 제각각이더라는 겁니다. 다 짬뽕이 돼 있는 거예요. 짬뽕. 혼합주의가 와가지고 다 뒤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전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우파와 좌파가 교회 안에 뒤섞여 있고 동성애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뒤섞여 있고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뒤섞여 있는데 공산주의는 무신론자들인데 교회가 어떻게 무신론자하고 손잡고 같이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인정 안 하는 것이 공산주의자들이고 사회주의자들인데 그런 사람들하고 어떻게 교회가 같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옹호하고 그 평화협정을 북한하고 맺자 그러고 하는 이러한 일에 앞장서고 있는 것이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잖아요. 아니 그런 사람들이 합동 측의 총회장을 했다고 하는 것이 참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문재인을 옹호한 사람이고 소강석이가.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이 물론 이제 교회 교인이 많고 숫자가 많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큰 소리는 치고 있지만 사실상 그 교회의 본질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clears throat> 문제가 있는 거죠. 아니 어떻게 개혁주의를 말하는 장로교 합동 측에서 총회장을 지낸 사람이 아니 어떻게 북한과의 평화협정을 얘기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공산주의하고 같이 손잡고 가자고 하는 그러한 논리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공산주의는 무조건 타도하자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산주의는 타도해야 되고, 공산주의는 악이고, 공산주의는 무신론이고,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라 교회는 절대로 공산주의와 손잡아도 안 되고, 이 공산주의와 북한과 평화협정을 맺어도 안 되고, 이렇게 교인들한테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무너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겐 사람과 유다 사람들의 관계는 아주 특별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고, 사실상 교회는 그렇게 가는 게 맞는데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잘못된 거예요. 은혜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저는 교회의 이러한 여파가 계속해서 본물 터지듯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